실리콘의 단단함을 이길 수 있는 실은 없습니다. 수술한 코도 코프팅이 가능한가요? 코 수술을 할 때 연골을 묶지 않고 하는 게 가능할까요? 가능하지도 않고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실을 넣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한뫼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얼마 전에 고객님이 저한테 직접 보내주신 질문을 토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수술한 코도 코프팅이 가능한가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프팅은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코를 앞으로 뺄 수 있고요, 살짝 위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코는 모든 부분이 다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이 콧구멍 사이에 있는 비주 이 부분이 됩니다. 비주 안쪽에는 비중격이라고 하는 딱딱한 연골이 있습니다. 이 연골하고 피부 사이에 막성 비중격, 이 부분이 그나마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비중격은 우리가 실을 넣는다고 해서 움직이는 그런 공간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콧대에 실을 넣게 되면 우리가 실을 통해서 살짝 코를 아래로 밀어주는 방향이 되지만 사실은 사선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수직이 아니에요. 즉 약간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콧대에도 실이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 코 수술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콧대입니다. 콧대를 올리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실리콘을 올릴 수가 있죠. 또 뭐가 있나요? 한때 많이 쓰던 고어텍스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자가조직이 있을 겁니다. 우리 연골을 따다다다다닥 슬라이스 내가지고 이제 우리 가루까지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작은 조각을 만들어서 우리 콧등에 이식해 줄 수도 있을 거고요. 물론 뭐 진피랑 피부를 이식해 준 경우도 있을 겁니다. 코 수술을 할 때 연골을 묶지 않고 하는 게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하지도 않고 불가능합니다. 사실 모든 코 수술 하비익 연골을 어떻게 조작하냐에 따라서 코끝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너무 당연한 모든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골을 묶는다는 자체가 코끝을 조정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코끝 연골을 앞으로 빼주는 방향을 하던 올려주는 방향을 하던 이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뭐 비중격만 쓸 수도 있고 귀연골 쓸 수도 있고 기증늑 연골 쓸 수도 있고 뭐 본인 자가늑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재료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이제 추후에 코프팅이 얼마나 가능할지 여부도 나중에 결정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수술을 생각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제가 코프팅이 어렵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당연히 콧등에 실리콘이 있는 경우에는 거기에는 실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실리콘을 뚫고 실을 넣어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그 어떠한 실도 실리콘의 단단함을 이길 수 있는 실은 없습니다. 수술을 했더라도 코끝, 즉 비주에만 실리콘이 들어가지 않다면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도 매우 드물게는 L자형 실리콘, 이렇게 생긴 실리콘을 코끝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그 실리콘 자체로 해서 앞으로 빼주는 그런 수술 하시는 분도 제가 있다고 듣긴 들었습니다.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걸 잘 쓰는 분도 계시겠죠. 이런 경우에는 사실 실을 넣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찬가지로 우리 실리콘 자체가 무너져 있거나 실리콘이 모양을 만들 수 없을 만큼 우리 연부 조직이 무겁거나 구축이 왔거나 이런 여러 가지 영향이 있을 텐데, 이 상태를 단순히 실을 넣어가지고 올려준다? 그건 매우 어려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L자 실리콘 있는 분들은 시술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프팅 단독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필러 시술이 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즉 콧대 모양이 사실은 잡혀 있거나 볼륨이 충분하시다면 실만 넣었을 때 결과는 이미 나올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 어떤 경우가 문제가 되냐면요, 매부리가 문제가 됩니다. 즉 hump라고 하죠. 우리 코에 살짝 튀어나온 매부리 부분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예쁘게 코를 앞으로 빼고 살짝 올린다고 하더라도 내려오다가 볼록 내려오다가 튀어나오고, 즉 매부리 위아래로 패임이 두 군데가 보이기 때문에 민지님 같은 그런 코는 좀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코끝을 조절하는 시술이 코프팅, 콧대 모양을 조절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것은 필러, 이 두 가지로 접근하시는 것이 더 정확하게 답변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질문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한 코도 시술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코프팅 시술은 당연히 이렇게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지, 그리고 결과를 어느 정도까지 예측할 수 있을지는 개인의 코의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번 제가 최근에 받은 질문 중에서 저도 좋은 질문을 생각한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추후에도 저한테 또는 코프팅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항상 답변 드리는 이런 영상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코가 원하는 모습이 되는 그날까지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답변해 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최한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여기 이 부분에 영상 뜨니까요. 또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이런 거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